네, 여기는 크로아티아의 자그레브입니다. 이제 크로아티아 여행을 마치고 기차를 타고 오스트리아로 넘어가려 해요. 근데 입국하는 게 쉽진 않죠? 그래도 뭐 준비하라 할 거 다 준비했는데 과연 뭐 실제 입국 심사는 어떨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기차역 가는 중이에요. 아침 여섯 시 반인데 기차가 일곱 시 반 차라 일찍 나왔습니다. 아침도 못 먹고. 네, 기차에 올라탔습니다. 어, 근데 여기는 일 등석 아닌가? 어, 일단 그냥 아무데나 탔는데 기차는 처음 탈 때가 제일 어렵고 나머지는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이십오 분 출발. 방금 차장이 지나갔는데 제 기차표가 분명히 일 등석이 아닌데 그냥 갔네요. 아무래도 그냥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간 것 같아요. 뭐 나야 좋지 뭐. 일 등석 나 혼자 가고. 날씨 안 좋다. 네, 여기는 오스트리아 graz 기차역입니다. 정말 놀랍게도 아 뭐야 피씨알 검사지, 입국 신청 양식, 뭐 여행 목적 그 무엇 하나 물어보지 않았고 그냥 여권 보여주면서 어디서 왔냐, 한국에서 왔다, 끝! 난 그거 이후로 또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없어요. 난 지금까지 와 인터넷으로 대사관을 몇 번을 찾아보고 오스트리아 관광청 들어가서 몇 번을 찾아보고 안 해도 되는 걱정을 쓸데없이 다 했네. 사실 어느 정도 예측은 하고 있었는데 다른 분들이 피씨알 검사 안 물어보고 입국을 했다고 하니까 근데 혹시 모르니까 만에 하나가 있잖아요. 정말 아, 개 같다. 야, 여기 호스텔이 엄청 크다. 야, 여기 호스텔 맞냐? 생긴 거 완전 호텔인데? 어씨, 깜짝이야. 야, 완전 전세 났다. 열 사람 방을 혼자 쓰기. 아하하하하. 뭐 view도 이 정도면 탁 트였고. 야, 여기 싱글 침대 두 개 다 내 거임. 아, 네, 저는 정말 허무하게 오스트리아에 너무나도 쉽게 입국을 하고 체크인을 하고 지금 시내로 나왔습니다.
여기는 그라츠의 쿤스트 하우스인데 지금 오스트리아가 십구 일까지 락다운이고 설상가성으로 또 오늘이 일요일이라 식당이랑 마트도 문 닫은 데가 많아서 뭐 오늘 가볍게 산책 한번 하고, 그런데 또 미술관이랑 박물관은 열었습니다. 오늘 날씨 어제까지만 해도 팔 도? 구 도 정도로 많이 추웠는데 오늘은 또 이십 도까지 올랐습니다. 이제 여기도 오월이니까 슬슬 따뜻해지나 봐요. 유럽에 사월에 왔을 때는 너무 추워서 벌벌 떨었는데 말이죠. 어, 네, 도착했네요. 여기는 그라츠의 명물 무어인젤입니다. 모양은 조개 껍데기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고, 원래 이 무어강을 기준으로 왼쪽은 구시가지, 오른쪽은 신시가지인데, 왼쪽 구시가지는 상류층, 오른쪽 신시가지는 하류층의 공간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상류층과 하류층의 화합을 강조한 건축물입니다. 아야! 야, 밖에서 볼 때도 이게 어떻게 생긴 건물인가 했는데 안에서 보, <laughs> 봐도 이게 어떻게 생긴 건지. 자, 이제 다리를 건너서 구시가지로 갑시다. 여기는 슐로스베르크 언덕입니다. 저 언덕 꼭대기에는 시계탑이 있는데 원래는 성이 있었어요. 근데 성은 지금 사라져버리고 시계탑만 남아있습니다. 이야, 주황 벽돌집. 야, 나뭇잎 파릇파릇한 거 보소. 좀 덥지도 않고. 기체가 완전 새 거네.
근데 여유가 꼭 이제 긍정적인 것만으로 연결되지 않더라고요. 여유란 곧 음, 심심한 걸 수도 있고. 한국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나라 같아. 시계탑 나온다. 이 시계탑은 시침이랑 분침이 뒤바뀌어 있어가지고 긴 바늘이 시침이고 짧은 바늘이 분침입니다. 그래서 저거는 두 시 영 분. 개 이쁘다 진짜. 이야, 이쁘기는 진짜 이쁘다. 네, 여기는 그라츠 구시가지. 근데 이런 데는 또 옷 구경하는 재미가 있는데 옷가게들 다 닫은 거는 좀 아쉽긴 하다. 화장품 가게도 다 닫았고. 아, 던킨도너츠다. 오늘 일요일이라서 시청도 문 닫았고 저는 구시가지를 좀 더 걷다가 호스텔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오스트리아 그라츠를 떠나서 야간 열차를 타고 인스부르크로 갑니다. 오스트리아의 야간 열차는 과연 어떨지?